하나 컷? 내가 죽을 수도?
살렸어.
네?
아, 뚜뚜 있었네. 나 다 버텼다. 잘 버텼다, 나. 아, 나 물리면 말해줘.
이거 태어났다? 컵에 빠졌다.
와, 이걸.
에이, 힐 박았네.
했다. 나이스.
하나 컷?
나이스. 인사 나이스.
앞으로 나오시지.
나이스.
아이, 뺏어갔어. 그 뛰어들면 어떡하니.
그냥 들어가지 마. 힐 줬어. 힐 줬어. 힐 줬다고.
얘도 주던데? 잡을만 하진 않다?
겐지 잡으면 나이스. 할만하다.
잡았다.
나이스.
음.
내가 먹을게. 내가 거점 먹을게.
해도 안 돼? 그렇지.
그렇게 들어가면 우리가 힐러가 없어. 할만하냐?
장전? 장전?
내가 탱킹 할게.
아이고, 못 잡았다.
아우. 괜찮아. 그냥 비빌 준비해봐.
훨씬 나. 기다려. 재장전 중이야.
아니, 궁도 없구나. 못 비비겠구나.
힐 밴 많은데?
넌 강해졌다.
아니, 씨발, 이게 다! 아니, 씨발, 저게 닿는 게 맞아.
힐 밴? 우리서 잡으면 된다. 힐 밴이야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괜찮대, 쳐야. 쳐야. 어이구. <laughs>
어? 아, 존나네, 진짜 나한테. 아, 놀체도 그렇고, 이게 맞아?
가자, 가자.
아.
아직 할 일이 남았어.
<laughs> 딜러 차이야? 아까 힐러한테 뭐라 했던 것 같은데.
다이아 1에서 다이아 2. 오, 편하네. 마스터 없으니까 제일 편하네.
근데 나는 오히려 마스터가 만만하던데?
다이아 아, 나 마스터, 아니, 그, 이게 티어 압박이 심한가?
아니 근데 티어 압박 받을 필요는 없어. 나도 챔피언 구간에서 하는데 뭐.
챔피언 구간이면은 그거잖아. 프로큐잖아.
딱히 나는 뭐
넌 게임을 잘해서 그래. 그리고 이게 내가 PC방에서 하다가 내 컴퓨터로 하잖아? 확실히 느려. 부드럽지도 않고 막 느려니까.
바꾸긴 해야 돼. 내가 준 그래픽카드 그거 몇 년 쓰고 있는 거야. 나 2층에 있을게.
괜찮을 거야.
죽을 것 같으면 나한테 오고.
나 알아 딸핀데.
어, 안 와도 되는데? 킬한테 가져와 돼.
키리한테 가. 키리한테 가자. 뭐. 가자마자 죽어.
치유 차단. 치유해. 내가 엄호하지. 몰아붙여. 넌 강해졌다.
가라, 이 그냥.
백컷.
끝났다.
진짜. 하나 딸피.
야, 이거 하나 잠수인데? 얘? 뭐야? 아, 뭐야.
해저드 오겠다.
좋았어. 이렇게만 하자고요.
야, 탱커한테 뭐 이리라 저래라 하면 안 돼.
저건 좀 살.
얘 왜 싸울 거 아닌데? 왜 싸우니? 다일밴이다?
아파 보이는데?
별로 의미 없지만.
왜 싸워 지랄이지?
똑바로 서.
아, 탱커 잘해주는데 왜 그래?
이것도 고치기 힘들 거야. 내가 지원한다.
이제 가서 해치워버려요.
빨리 치냐?
아니, 죽어야 돼. 이거 죽어.
아, 아나 잡았으면 할만했는데. 아니, 탱커 잘해 이거 왜 그래. 아, 1라운드 잘 이겨놓고. 아, 멘탈 진짜 왜 이렇게 약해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그 용암인데?
어우,
<laughs>
안 달 줄 알았는데.
아이고야, 그럼 깨어나.
아니, 씨. 아니,
어, 나 잔다. 생각 없다, 생각.
시간에 네가 가라 그냥. 이게 맞지 않겠어? 이 정도면 진짜 우리한테 억까하는 거라니까 오버워치.
해드시지 말라니까.
을 찾아드리죠.
나 이런 애들 힐해주기 싫다.
적군 포탑 파괴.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나.
그러고도 정면이라고요? 제가 불타고 있어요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 전방에
까비 못 살렸다. 자, 하나, 둘, 셋. 안 지웠다?
나이스.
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나 진짜 이기고 싶나봐. 벤처.
제가 지켜드리죠.
서프지.
나 물리겠다.
영.
잠깐만.
어어, 뭐야. 나 잡을 거란 보장은 없긴 해.
야, 말도.
알아.
아니, 뭐 잡고 싶긴 했어.
아우, 미안하다.
들어가, 나 여기 힐 되나? 여기 있을게.
균형을 찾아드리죠.
배웠어?
아, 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. 제가 지켜드리죠.
야, 근데 진짜 팩트를 말할까? 개소리가 문제긴 해. 또 저래.
해저디 말은 이해는 하겠는데, 아니 왜 싸워? <laughs> 그리고 탱커가 이 정도 해주면은 그냥 아 땡겨줄 수 있을까요? 이런 식으로 말해도 안 싸울걸. 땡겨야지 뭐 하는 거야 하면 싸우지 당연히. 캐서디가 마이크로 얘기한 거 들었어?
아니, 난 팀보이 없었어.
나이스.
괜찮아, 안 죽어.
되었어?
럽.
우리한테 오겠다. 아빠라도
내려갈 준비.
씨발 내려왔다. 나부터 쏜 것도 아니라 너부터 쏜 거라 내가 늦게 떨어진 걸 둘째치고 나한테 늦게 떨어져서 내가 쳤어.
뭐야, 호그 나왔어.
멋있는데 눈피를 잡겠다. 어, 좋은데. 나노겐지 간다.
빨리 다 지나야 돼.
가자. 호그 잘하는데 호그 좀 치는데. 그지?